<laughs> 그래서 또 스카이림의 썩은 팁, 고인물 팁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자수성가를 하기 위해서 때때로 불가피한 일도 해야 되죠. 하지만 남들이 일해서 벌은 이 강옥광석 이런 거를 훔치기에는 지금 마을에 경비병들이 너무 많습니다. 물론 이제 사람들이 이거 뭐 밤에 훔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요게 또 우리 짠돌이 시간 이렇게 버리거나 말이 꼬입니다. 시간을 그렇게 낭비해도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경비병들이 있지만 현장에서 과감하게 도둑질을 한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거를 짚지 마시고 그냥 누르면 짚기고 꾹 누르고 계세요. 키를. 그러면은 들거든요. <laughs> 요거를 들고 <laughs> 경비병들이 없는 곳으로 갑니다. <laughs> 경비병들이 없는 곳으로 갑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산만 넘어도 떨어졌어요. 너무 너무 이렇게 고개를 빨리 돌아보면 안 돼요. 어디 떨어졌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집을 때에는 좀 천천히 고개를 돌아보세요. 이렇게 경비병들이 없는 걸로 가서 바닥에 놓고 보면은 아무도 저를 안 봐요. 요때 훔쳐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laughs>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경비병들의 눈을 피해서 자수성가할 수 있다.
Heard about you and your honeyed words.
자, 이렇게 해서 단점은 한 번에 하나씩밖에 안 돼요. 하지만
Don't cross me, elf.
경비병 앞에서 지금 놓쳐버렸어요. 하지만 당황하지 않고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이 스카이림 스페셜 에디션 64비트로 오면서 꽃들이 많아져 갖고요. 뭐 하나 떨어뜨리면 찾기가 어려워요.
Don't think you can barter with me like I'm one of your damn customers.
빌어먹을 가게 주인들처럼 어쩌고저쩌고 하시는데 <laughs> 힘들게 사시네요. 우린 짠짠 해야 돼요. 오케이. 요거 두 개면은 110골드짜리 주개 하나 만드는 거예요. 애쓴다.
Let me guess. Someone stole your sweet roll?
자, 요런 식으로 팁 공개. 자, 일을 합시다. 이제 우리 훔친 주개, 훔친 강옥을 저기 그냥 주개로 녹여버리면은 아무도 원래 주인이 누구였는지 모릅니다.
Hands to yourself, sneak thief.
나이스. 좀 만들어 주시고, 다른 거 못 만드네. 아, 강옥 광석이 하나만 더 있으면은 주개 하나 만드는데 광석 두 개 필요하니까요. 하나만 더 있으면 되겠네요. 아, 편리. 자연스러웠어. 좋았어. 마치 내가 캐고 주개를 녹이는 것처럼. 아무도 아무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모두 일하느라 바빠요, 낮에. 주민들은 모두 광산 안에 있습니다. 스카이림 이민청이 공식 안내해드리는 자수성가 성공법. 수단을 가리지 말라. <laughs> 자, 다음 여정을 향해 떠나봅시다. 합합합합합합.